주변 소음을 이용한 심리 조작 기술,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 조종당할 위험에 직면하다. 조금은 기괴하면서도 웃픈 이야기, 혹시 여러분은 주변 소음이란 미세한 전파를 타고 우리의 감정을 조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요즘 사회에 만연한 조직스토킹 그 불행한 피해자들은 물론 그 이면에 있는 가해자들도 사실 역설적으로 괴롭힘의 구조에 조종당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황당한 상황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을 가하는 시스템적인 방식입니다. 가해자들은 아주 일상적인 소음을 교묘히 사용하여 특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주민들의 함성처럼 보이는 작은 속삭임이 사실은 그들만의 비밀 시스템이란 것이죠. 마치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이 그 집 앞에서 말해 라는 듯이 소음을 끌어들여 대화를 섞어놓는 모습은 그 자체로 하나의 희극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진짜로 피해자에게 그리워하는 연인처럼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가 하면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면서 너나 좋아하냐? 라고 외쳐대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거리의 흐름 속에서 비겁하게 차 안에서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말을 전달하면서 도망가는 모습은 정말 코미디 영화 한 장면처럼 보입니다. 피해자는 그들이 하는 말을 아예 신경 쓰지 않지만 가해자들은 마치 만리장성을 뛰어넘는 그 무언가를 찾는 듯 자꾸만 집착합니다. 마음속으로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고 선언하는 모습은 그래서 한편으로는 웃음이 나오기도 하지요. 이런 인형놀이를 하듯이 가해자들은 끊임없는 소음을 통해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데 여기서 웃기고도 기괴한 점은 그들 자체도 이 모든 것을 조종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피해자는 전혀 관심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심리 조작의 희생양인 가해자들은 이미 그 시스템의 노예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 같은 사악한 방식이 바탕에 깔린 이 현상은 결과적으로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를 정서적으로 황폐화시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